자, 오늘 엄쌤과 함께 공부해 볼 내용은 어, 오늘이 지금 목요일이지 않습니까?
네.
그래서 오늘은 제가 아침에 어, 성인 영어 수업을 간단히 띄고 지금 와 있는 상태입니다.
음. <laughs>
근데 오늘 이제 성인 영어 수업에서 했던 그런 강의를 선생님과 함께 해보려고 하는데, 오늘 오전 영어 수업에서 했던 주제는 바로 피부에 나는 각종 트러블.
네. 음. 음. 피부에 음, 스킨에 나는.
네, 그런 것에 대해서 했고, 근데 그것만 딱딱 알려주고 끝나면 재미가 없으니까 문장도 만들고 이제 role play를 하는 그런 시간을 가져봤어요.
음. 네. 음. 네.
제일 얼굴에 많이 나는 거. 선생님도 지금 나고 있죠?
여드름.
<laughs> 여드름. 그 정도 많이 났으면 이제 뭐 약도 한번 봤을 것이고 그런 제품도 많이 봤을 텐데, 그러면 여드름 정도는 왠지 영어로 알지 않을까 하는 기대가 있었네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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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선생님이 기대인 것 같아요.
네, 그런가요?
음.
Pimple입니다.
아! Pimple.
응, pimple.
음. 그래서 되게 귀엽다고.
되게 귀엽다고. <laughs> 걔에게 어울리지 않게 너무 귀엽다고 얘기하신 적이 있었죠.
음.
여드름이 한 개 똥 날 수도 있죠.
네.
그러면 어, pimple이겠죠.
어, pimple.
근데 여러 개가 났으면 pimples.
Pimples.
No, it looks like a normal pimple. No, it looks like a normal pimple. No, it looks like a normal pimple. No, it looks like a normal pimple.
주근깨.
주근깨?
네, 주근깨도 아마 기억 안 나실 거예요.
음.
보통 보면은 내 얼굴에 자주 나거나 내가 자주 있을 법한 애들을 외우지, 내 얼굴에 있지도 않은 거는 영어로 잘 안 외우게 되더라고요.
음. 주근깨까지 있으면 어떻게 삽니까?
<laughs> 주근깨는 영어로 freckle입니다.
Freckle?
네, freckle이고요. 근데 주근깨가 났다고 했을 때 하나만 총 난 사람 본 적 있어요?
그쵸, 없죠.
없죠.
어, 그쵸, 뭐, 맞아요, 맞아요.
다 이렇게 무더기로 나 있잖아요. 그래서 주근깨는 웬만해선 다 복수입니다.
음흠.
Freckles.
I like her freckles. I like her freckles. I like her freckles. I like her freckles.
피부에 나는 것 중에 물집.
응? 물집?
음, 음.
수포처럼 막 나는 거?
네, 맞아요. 그래서 막 가위 같은 거 가위질 오래 하면 여기 나 물집 생기잖아요.
아, 맞아요, 맞아요. 물집?
음. Blister.
Bli? Blister?
아, blister.
어.
Look at this blister. Look at this blister. Look at this blister. Look at this blister.
이번에 물집 말고 종기.
응. 종기?
음. 종기와 물집은 좀 달라요.
어, 그쵸.
예.
종기는 막 뾰도시처럼 이렇게 크게 나는 거잖아.
크게 나고 그다음에 안에 고름이 들어있어요.
어, 그치, 그치.
Pus가. 고름은 영어로 pus거든요.
아, pus.
P U S.
어.
Pus인데 물집은 안에 pus가 들어있진 않아요.
응, 그쵸.
물을 끓이다 할 때 끓이다와 똑같습니다.
Boil?
Boil이에요.
어.
네, boil이 종기예요.
아, 발음이 똑같은 거예요?
Boil, 스펠링도 똑같아요.
아, 아.
B O I L.
I've got a boil. I've got a boil. I've got a boil. I've got a boil.
이번에는 어, 발진.
발진?
음, 그래서 예를 들어서 뭐 땀띠도 돼요. 땀띠.
음, 땀띠.
땀띠도 발진 같은 거잖아요.
어, 그렇죠.
그래서 빨간 게 막 두드러기가 나오고 발진.
두드러기 같은 그, 그 발진.
그리고 아니면 어떤 애들은 열나면 열꽃 폈다 그래가지고 발진이 나잖아요.
음.
열꽃이잖아요, 그게.
열꽃, 어.
우리나라 말로 달리 불리는 땀띠, 열꽃 이게 다 똑같은 거고요.
어.
그거를 rash라고 해요.
Rash.
rash, R A S H. 애들 보면 침 너무 많이 흘리는데 손 빨아가지고 여기만 요렇게 빨가지잖아요.
아, 어머머머머, 어머머머, 어머, 어.
이제 침이 들어가니까 drool, 침 흘리다 할 때 drool, drool rash라고 많이 하죠.
주. 음.
drool rash.
Got a terrible rash. Got a terrible rash. Got a terrible rash. Got a terrible rash.
그 다음에 사마귀.
사마귀?
음. 네, 사마귀는 W A R T예요. R T, wart.
아, wart.
아, wart가 사마귀예요.
음.
사마귀 같이 안, 안 생겼죠, 발음이.
어.
<laughs> wart, 사마귀가 wart.
그러니까 사마귀 동물을 wart라고 하고 사마귀가 물에서 나온 것도 사마귀라고 하니까.
아니야. <laughs> 오늘 그거랑 정말 똑같은 질문을 하신 분이 있었어요.
어, 사마귀가 물면 그렇게 되는 거 아니야? 아니야?
저희 아이는 사마귀한테 물린 적이 없는데 발에 wart가 있어요. 이거가 바이러스성이라고 하더라고요.
아, 사마귀한테, 아.
전염되는.
See? This wart is a fake. See? This wart is a fake. See? This wart is a fake. See? This wart is a fake.
선생님도 있지만 저도 굉장히 많아서 고민을 했던 여드름 자국.
음. 음. Pimple, pimple cuts?
Pimple mark.
Mark.
응.
<laughs> 어, 어, pimple mark.
<laughs> 자국이지. <laughs> Pimple mark. 응.
어.
너무 쉽죠? Pimple mark. 여드름 자국.
어.
이 pimple mark고요.
글쓰기를 바탕으로 한 영문법 reading 수업. 수지 세가영 에듀센터에서 배워보세요.
햇빛에 타면 팔이 막 벌겋게 되잖아요.
어. 어, 빨갛게 열사병 걸린 것처럼.
예, 예, 예. 그거는 뭐라고 하- 할까요?
Sun?
Sun에 데인 거예요.
Sun에 데인 거라고?
네. Sunburn.
아, 아, sun에 탄 거야?
예, sun에 탄 거. 맞잖아요. Sunburn.
음. 그럼 우리 얘기할 때, 야, 너 얼굴 많이 안 탔다.
Sunburn이
저기 동남아 갔다 왔는데, 이렇게 할 때 sunburn이라 그냥?
어, 어, 너 아마 sunburn이 없구나. Sunburn을 가지고 있지 않구나. 어, 아니면 sunburn은 빨갛게 탄 거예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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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정말 피부병처럼 벗겨지기 전에.
그러니까, 물어보는 거야.
근데 예쁘게 탄 거는 tan을 쓰죠. Tan. 태닝 할 때, 태닝 할 때 그 tan이 탄이란 뜻이에요.
Suntan? 어, 어, 어.
구릿빛으로 탔거, 탔거나 이런 걸로 가고 싶으면 tan을 쓰는 게 맞고요. 그렇지만 약간 피부에 뭔가 트러블이 생긴 것 같은 그런 느낌으로 갈 때는 tan이 아니라 sunburn인 건 거죠.
음, 빨갛게. 음,
He got such a bad sunburn. We had, he got such a bad sunburn. We had, he got such a bad sunburn. We had, he got such a bad sunburn. We had.
그 다음에 벌레가 콕 물어가지고 뭔가 이렇게 볼록 튀어나왔어. 모기 물리거나 벌레 물렸을 때.
음.
그러면요? 그거는?
Mosquito?
Mosquito 말고 벌레 물렸다고 하면?
Bug, Bug mark?
Bug bite.
아, bug.
아, bug bite.
정말 개가 물었다고?
어, 물었다고.
Bug bite.
Bug가 bite. 그러면 모기가 물린 건?
어.
그럼 Mosquito bite가 되는 거죠.
Mosquito bite.
그래서 벌레 물린 거랑 mosquito bite랑 이렇게 있는 건 거죠.
음. 음.
Bug bite도 있고요.
음.
Various bug bites and wounds, various bug bites and wounds, various bug bites and wounds, various bug bites and wounds.
주름.
Wrinkle?
Wrinkle이죠.
음.
Wrinkle이 하나만 용 이렇게 생길 수도 있지만 자글자글하면 wrinkles가 되는 거예요.
음. Wrinkles? 어. 음.
Wrinkles가 되는 건데 팔자주름은요?
음. 팔자주름요?
네.
아니, 다 너무 전문 용어 지금 계속 얘기하시는 거 아닙니까?
<laughs> 팔자주름.
닥터가 아닌데 내가? 어, 가만있어 봐.
어, 팔자주름 외우기 되게 쉬워요. 팔자주름 어디 생겨요?
코 옆에?
여기.
입 옆에?
예.
볼 옆에?
여기 팔자주름이잖아요.
어, 어.
여기에 있는 주름은 언제 생겨요?
음. 이렇게, 이렇게 입이 움직일 때.
웃으면, 예, 입이 움직일 때 웃으면 이렇게 누구나 생기잖아요.
어. 어, 어.
그래서 입 웃을 때 생기는 선이라고 얘기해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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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 뭐야?
네. 예.
웃을 때 laugh? Laugh line?
어, 웃을 laugh line이라 그래요.
음.
근데 laugh line이 이렇게 하나만 있는 사람은 없죠.
어, 음, 그렇죠.
양쪽에 있으니까 laugh lines라고, 어, laugh lines라고 하고, 그런데 이 laugh lines가 이제 중력에 의해서 <laughs> 이 살들이 이렇게 이렇게 처지면서 얘가 어떻게 됩니까?
Lines, 어. 응? 음. 그렇죠. 음.
더, 더 내려가기도 하지만 깊어지지.
더 내려가요. 아, 더 깊, 깊어지죠.
어, 영어도 깊어진다고 합니다.
네, 맞아요. 헉?
어, deep하다 그래요.
Deep하다 그래? 아니면, oh my.
어, deep laugh lines를 가지고 있다고 얘기해요. 어, 아니면 my laugh lines가 are getting deeper and deeper.
어. 어. 점점 더 점점 깊어지고 있다.
점점 점점 깊어진다고.
Deeper and deeper.
네, 슬픈 얘기죠. 그러면 이렇게 피부에 뭔가가 났을 때 우리가 급하게 할 수 있는 처치들이, 그 처치가 이제 좋은 잘된 처치일 수도 있고 어, 잘못된 foolish한 <laughs> 어떤 미숙한 조치일 수도 있지만, 자, 우선은 그렇게 얼굴에 뭔가가 났을 때 할 수 있는 그런 것들을 보면 동사가 이런 동사가 많아요.
음. 음. 어, 그렇죠. 그렇죠. 어.
뭘 바르는 거. 어디에다 뭘 바르, 연고를 바르는 것처럼 바르다.
연고를 바르는 거 이런 것처럼. 음.
바르다 같은 경우에는 이제 여러 가지 뭐 표현법이 있긴 하겠지만 그 제품 같은 거의 뒷면을 보면 어쨌든 그건 공지문처럼 나가는 거기 때문에 되게 조금 뭐라 하지, 형식적인 느낌의 그런 바르다가 들어가요.
음, 음. 음, 음, 음. 음.
그건 apply라고. 어, apply라고 그게 많이 붙어 있을 거예요.
Apply. 어.
그렇지만 우리가 그냥 생활 속에서 쓸 때 야, 연고 발라.
음.
그럴 때 굳이 뭐 apply라고 하진 않아요.
음.
이게 약간 이런 식인 거예요. 뭐 새로 뭔가를 샀어. 야, 빨리 뜯어봐.
음.
나도 구경하게.
음.
뜯어봐라고 하지. 어서 개봉해봐. 이렇게 얘기는 하지 않잖아요.
음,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약간 그런 느낌?
어.
그냥 발라봐. 옷을 입거나 액세서리를 걸칠 때 우리가 쓰는 단어가 있습니다.
음.
Put on.
아, 풀어. 어.
음, put on. 이 입다잖아요.
음. 음.
Put on 다음에 액세서리를 하면 액세서리를 이제 해보는 거고, 뭐 모자 같은 것도 다 put on인데 위에 얹는 거잖아요.
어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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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연고도. 그래서 put on이 바르다는 뜻도 돼요.
어.
I put on sunscreen. I put on sunscreen. I put on sunscreen.
그럼 이런 피부에 나, 바를 수 있는 것들 중에 제일 많이 하는 게 아까 연고.
음. 연고.
응, 연고.
음.
Ointment.
아, ointment.
음, 그래서 ointment인데 T가 거의 들링똥 말똥해서 ointment가 연고예요.
Ointment. 맞아, 맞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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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put on ointment 하면은 이제 연고를 바르다.
음, 음,
화끈화끈한데 바를 수 있는 것 중에 알로에, 어, 알로에베라 바르잖아요.
음.
알로에베라.
아까 뭐 화상 같은 거 입었을 때 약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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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맞아요. 좀 차게 식힐 때. 그래서 알로에베라 하고 젤.
겔.
보통 이걸 물어보잖아요. 그러면 우리도 다 무슨 겔을 많이 쓰잖아.
어, 겔 많지. 알로에 겔도 있고. 어, 어, 어.
어, 그치. 겔이라고 우리는 하잖아. 그건 한국식 표현.
영어에도 겔 써있던데?
젤.
아, 젤.
음, 젤.
아, 젤.
I put on ointment. I put on ointment. I put on ointment.
그 다음에 그런 식으로 뭔가 진정 효과가 있는 로션을 뭐라고 하냐면은 화장품 이름에 그렇게 많이 soothing 로션.
응. Soothing, 어, soothing 로션.
Soothe가 뭐냐면 이렇게 진정시키는 느낌이에요.
음, 어허.
가라앉히는 것 같은 느낌이라서 soothing 시키는 로션이라 그래서 soothing 로션, soothing 젤도 있잖아요.
션. 아, 어허.
너무 건조해서 바르는 거는
너무 건조. 수분 크림?
네.
어.
수분크림은
수분? Water? 아니고?
moist.
아, moisturizing?
맞아. Moisturizer. 아, moisturizer.
Moisturizer. 어.
I put on moisturizer. I put on moisturizer. I put on moisturizer.
그러면 너무 이게 심하, 심하면 put on 하는 걸로 안 돼.
음. 음.
약을 먹어야겠죠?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될까?
그렇죠.
약 먹다.
Take a medicine?
아, take a medicine.
음.
이, 이, 이따가 들어갈 수도 있어요, 문장에.
음, 음.
그리고 만약에 이렇게 뭔가 물집이나 뭐 pus, 고름이 들어있는 이런 거나 아니면 여드름 이런 거는 보면 어떻게 하고 싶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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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짜고 싶죠.
짜고 싶죠.
어.
네, 짜다.
짜다? 분출하는 건가?
<laughs> 브레이크, 터트리다라고 해요. <laughs> 뭔가 날랑말랑 할 때 막 근질근질근질 할 때 어떻게 하고 싶어요?
음. 긁고 싶죠.
긁고 싶은 거.
음.
긁지 마! 해야 되니까.
음. 그럼 don't 긁지 마.
음.
스크리?
복권 중에 긁는, 그러니까 이렇게 복권으로 하면 이렇게 잘 외워진다니까요.
아, 스크래치.
스크래치가 긁다예요. 긁다.
어, 긁다.
그래서 스크래치 하지 말라고 그런 식으로 얘기를 할 거고,
어. 음, 음, 음.
I broke a pimple on my face. I broke a pimple on my face. I broke a pimple on my face.
하다 하다 안 돼요.
음.
그럼 의학의 힘을 빌려야 될 수 있죠.
그렇죠. 음.
뭐, 뭐 받습니까? 정 안 되면.
뭐 레이저 시술 받거나 뭐.
레이저 시술.
어, 어, 어.
레이저 시술이요.
그럼 레이저 시술?
Treatment.
Treatment.
응, 레이저 treatment를 받는다고.
아, 치료.
치료를 받는다고.
어, 레이저 treatment.
그래서 레이저 treatment를 get한다고.
예. 음. 어.
음, get laser treatment 하라고.
음, 음, 음.
그런 식으로 조언이 들어갈 수 있는 거죠. 너무 심하면.
음. 음.
I got laser treatment for pimples. I got laser treatment for pimples. I got laser treatment for pimples.
다음과 같이 간단한 speaking 대본을 만들어 보세요.
나 신체 부위에 피부 트러블 종류가 났어. 그래서 내가 처치 방법 했어. 그건 효과가 있는 것, 없는 것 같아.
I got pimples on my face. So I broke them, but it's not working. I got pimples on my face. So I broke them, but it's not working. I got pimples on my face. So I broke them, but it's not working. I got bug bites on my legs. So I put on ointment, and it's working. I got bug bites on my legs. So I put on ointment, and it's working. I got bug bites on my legs. So I put on ointment, and it's working.
오늘 강의가 유익하셨다면 좋아요, 구독!
Super Thanks 부탁드립니다.